봤어? 나 오른쪽 끝으로 돌게. 계속.
연막 하나 간다. 아까 잠깐.
대가리 한 대.
하나 기절.
하나 더 있을 거야, 바위 뒤에.
계속 가, 계속 가. 끝났어.
Nice.
기절.
나이스.
아니 먼저 올리든가.
따기 있어요.
따기로 먼저 올리든가.
사운드 났어요, 따기.
아래쪽에 있었어 저.
뭐야. 오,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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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. 엎드렸어, 엎드렸어. S, S, S.
확인했어.
Nice, nice, nice.
밑에 집 clear해라. 핵 던졌어.
아씨, 주의가 안 나.
두 기절.
아, 씨발.
던져, 던져.
세웠다, 세웠다, 세웠다. Nice.
오.
딸피. 2층, 2층.
하나 기절.
딸피.
피 빠는 중.
2층에
한 대 더. 차한테 붙었어요, 저희.
10킬 안 떴어.
아, 차 온 거 기절, 차 온 거 기절. 확인.
제 머리 위에 와줘요. 딸피. 빨리 와줘요. 빨리 와줘요.
나이스.
한다. 쟤네랑 싸울라나?
확인.
헤드 한 대, 헤드 한 대. 우리 쪽 나와봐.
하나 기절.
어, 그니까 그런 거지.
와, 있다. 3명.
그치, 그치. 그래, 그런 거 같다.
집이 세웠다. 하나 기절. 하나 집안.